안녕하세요, 레이볼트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만나봤던 미친 가성비 쿨러 Paladin 사백의 업그레이드 버전, 성능에 에이알지비까지 더한 Paladin 사백 ARGB CPU 쿨러에 대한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에서는 에이알지비를 더하고도 성능은 과연 그대로일지, 쌍팬으로 세팅하면 얼마나 더 좋을지, ARGB 쿨링팬 자체 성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선 제품 사양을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쿨러는 칠월에 출시된 팔라딘의 후속 제품이고 업그레이드 모델인데요. 이 가공할 성능의 쿨링팬은 단품으로 단돈 만원이 안되는 가격에 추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쿨링팬에 에이알지비가 추가된 것 이외에는 형제인 Paladin 사백과 완벽하게 동일하며 특유의 백삼십 밀리미터 쿨링팬과 넓은 방열 면적을 자랑하는 CPU 쿨러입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대목은 다수의 heat sink를 통한 방열 면적의 증대인데요. 고성능의 백삼십 밀리미터 쿨링팬과 넓은 방열 면적의 조합이 좋은 성능을 기대하게 합니다. 다른 특징으로는 설치가 쉽고 견고한 금속 mounting kit이 적용된 부분과 평균보다 긴 이 년이라는 괜찮은 무상 보증 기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제품 디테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ARGB 이미지와 텍스트가 추가된 것 이외에는 패키지도 기본 모델과 거의 동일합니다. 유량이나 소음, 구성 또한 동일하다는 것을 패키지만 봐도 한눈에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내부 구성품 중 쿨러 본체를 비교해보면 똑같습니다. blade 색상만 다르군요. 당연하게도 heat sink, 장착 방식 모든 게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딱 하나 쿨링팬만 에이알지비가 추가되었다는 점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쿨링팬은 뭐가 달라졌는지 상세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두 개를 겹쳐보면 백삼십 밀리미터의 프레임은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후면의 모델명까지도 희한하게 동일한데 전류 값에서만 차이가 조금 있네요. 비교 실측 결과 색상을 제외하고 모터부와 blade의 크기까지도 완벽하게 동일했습니다. 보통 에이알지비를 추가하면 쿨링 성능이 다소 떨어지게 마련인데 성능까지 유지했다고 하네요. 커넥터는 사 핀 피더블유엠과 삼 핀 ARGB 커넥터를 제공하는데 이 케이블이 살짝 짧습니다. 케이스 뒷면의 허브에 연결하다 보면 조금 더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천 원에 구매 가능한 팬 클립으로 dual fan으로 장착하면 이러한 모습의 쿨러가 됩니다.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완벽하게 대칭인 dual fan 쿨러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클립 고정 홈은 양면에 모두 가공되어 있어서 dual fan 장착도 간편합니다. heat sink는 유격이나 흔들림 없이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이어서 heat base 부분을 살펴보면 노출된 heat pipe들이 눈에 띕니다.
얼핏 보기엔 그리 정교한 가공처럼 보이지 않았는데 실제로도 물체가 반사되는 수준의 마감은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쿨링 성능은 뛰어났죠? 쿨러 본체는 금속 재질의 고정 부품과 스프링 나사를 통해 브라켓과 결합하는데, 다른 부속품들이 담긴 상자를 열어 구성을 살펴보면 인텔용 브라켓과 각종 spacer들, 장착용 브라켓과 thermal compound를 볼 수 있습니다. 기본 팬 클립은 한 세트입니다. 자, 이제 조립을 본격적으로 진행해 볼 텐데요. 저는 에이엠디 시스템에 이 쿨러를 적용해 보았는데 에이엠포는 기본 backplate를 사용합니다. 이와 같이 spacer 위에 bracket을 결합하고 쿨러를 그 위에 얹는 방식으로 조립을 하는데, 조립이 완료되면 이러한 모습으로 장착이 완료됩니다. 장착 방식이 상당히 간단하고 초보자라도 쉽게 따라하고 빠르게 장착이 가능한 방식이라 좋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쿨링 벤치마킹을 위해 thermal compound 대신 흑연 패드를 사용하여 장착했고, 정말 순식간에 이와 같이 멋진 쿨러의 장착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호환성 부분에선 그래픽카드와의 거리도 꽤 확보가 되어 팬클립 결합에 무리가 없었으며, 램 간섭도 일 번 슬롯만 아슬아슬할 뿐 보통의 이 번, 사 번 슬롯에선 전혀 간섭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리뷰의 하이라이트인 쿨링 성능과 소음 측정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테스트 시스템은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를 overclock하고 아이씨 Graphite thermal pad를 적용한 상태에서 아이다 육십사 안정성 테스트를 십 분간 구동해서 모니터링 했습니다. 첫 번째 벤치마킹은 에이알지비를 넣고도 과연 성능을 유지해 주었는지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인데, 일반과 ARGB 모두 거의 유사한 온도 분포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쿨링 성능 자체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이 뛰어남을 유지해주네요. 수치를 정량화하여 살펴보면 ARGB 모델이 오히려 부하 시 평균 온도와 최대 온도 모두에서 일반 모델보다 살짝 낮은 온도를 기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이는 측정 시 방 온도와 측정에서 발생하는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수준이라 동일한 쿨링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팬의 소음 수준에는 차이가 있었을까요? 최대, 최저 알피엠 모두에서 소음을 측정하면 거의 동일한 수준의 소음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냥 같은 팬이 맞네요. 다음 테스트는 싱글팬 대비 듀얼 팬 적용 시 쿨링 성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래프로 보면 싱글팬보다 듀얼 팬이 온도가 살짝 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듀얼 팬이 더 좋은 쿨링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팬을 추가한다고 그리 드라마틱한 쿨링 향상을 보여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는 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heat sink가 팬으로 전달 가능한 열 용량의 한계 때문으로, 다시 말해 이 heat sink는 싱글 팬만으로도 충분히 그 열을 식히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싱글 팬과 듀얼 팬 적용 시 소음을 비교하기 위해 측정해본 수치를 한번 확인해보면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으로 팬 추가로 인한 추가 소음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테스트는 정말 재미있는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에프씨 일사공에서의 대결입니다. Dual tower heat sink에서 Paladin ARGB dual 팬과 써멀라이트의 백이십, 백사십 밀리미터 조합을 각각 테스트해서 가격과 쿨링 성능 그리고 소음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써멀라이트의 팬은 두 개 합이 오만 원이 넘는데 팔라딘은 두 개에 이만 원이 안됩니다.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우선 그래프로 보면 두 경우 결과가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거의 동일해 보이며 정량화된 수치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승자는 써멀라이트 팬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격차가 아주 작은 영 점 사 도밖에 되지 않고 idle 상태에서는 Paladin 팬이 오히려 좋은 쿨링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aladin 쿨링팬은 에프씨 일사공의 heat sink에 최적화된 쿨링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놀라운 성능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다시 봐도 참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소음은 어땠을까요? 이번 승자는 Paladin 사백 에이알지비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단 말밖에 안 나오는데 최대 소음 수치에서 써멀라이트의 명품 팬보다 이 데시벨 가까이 정숙한 모습이라니, 아차차, 우린 여기서 Paladin 팬의 ARGB 기능을 빼먹어서는 안됩니다. 무려 에이알지비에 가격은 개당 만원도 안되는 팬이 이런 성능이라니 대륙이 정말 큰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ARGB 튜닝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ARGB 컨트롤은 에이수스 메인보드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로 제어해가며 확인해 봤는데요. 시스템 팬과 램 등 타 ARGB 장비들과 정확하게 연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와 모터부만 엘이디가 있어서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수준의 알지비이며 밋밋했던 씨피유 쿨러에 화려함을 더해주기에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요약을 통해 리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우선 제품의 장점을 뽑아보자면 에이알지비를 넣고도 미친 성능은 그대로 유지해 주었다는 점과 만원이 안되는 쿨링팬의 이 가격, 그리고 장착 규격이 백이십 밀리미터라서 케이스나 다른 씨피유 쿨러에도 충분히 장착 가능하다는 점을 들 수 있겠고요. 아쉬운 점을 굳이 꼽아보자면 팬이 너무 좋아서 한 개로도 충분하다는 점, 그리고 ARGB 케이블이 조금 짧다는 점을 뽑을 수 있겠는데요. 이게 단점이 되긴 할까요? 총평입니다. 안 그래도 사기템에 에이알지비까지 넣었습니다. 시스템 쿨러도 씨피유 쿨러도 모두 Paladin 팬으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 팬하고 엮어서 수랭 이백육십 또는 삼백구십, 그리고 트윈타워 공랭 출시하면 대박 낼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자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